아, 안녕하십니까. 아미코젠 대표이사 신용철입니다. 아, 예. 아, 제가 그 매경 아이알 요청을 받고, 어, 사실은 뭐 저, 어, 저희 회사가 십육 년 지나서 십칠 년 되었습니다만은 여전히 작은 기업입니다. 그래서 많이 망설이다가, 아, 아, 응하게 되었습니다. 더구나, 아, 더군다나 현대차 뒤에서 하니까 좀 쫄립니다. 어, 그렇긴 하지만은 저는 뭐 자부심을 느끼고 있습니다. 언젠가 저희 아미코젠도 현대차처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 대표 기업이 될 것입니다. 어, 저희 회사는 이천십삼 년, 어, 구월 십이일, 삼 년 전에 코스닥에 상장했습니다. 어, 뭐 유전자 진화라고 하는 단백질 공학의 새로운 기술을 가지고, 어, 기술성 평가를 받아서, 어, 독립적인 두 개 기관에서, 어, A를 받아 상장했습니다. 작은 기업이지만은 혁신적 기술을 추구합니다. 또한 효소 분야, 어, 말하자면은 화학합성하는 분야를 천연의 자연적인 합성으로 바꾸는, 효소 합성으로 바꾸는 이 분야에 있어서는 국내 일 위의 기업입니다. 어, 지금도 매년 백 톤 이상의 생물촉매, 바이오 catalyst라는 것을 생산하여 국내외 수출, 사-, 판매하고 있습니다. 저희 사업 분야는, 어, 산업 바이오 분야 중에서도, 어, 효소를 인공적으로 개량해내는, 어, 유전자 진화 기술이 핵심이고, 이것을 좀 더 넓게 보면은, 어, 효소라든지 의약품이라든지 여러 가지, 예, 중요한 고부가가치 단백질을 개량하는 그런 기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저희 기술을 이용해서, 어, 특수 효소라든지, 어, 항생제나 환경용 효소라든지 이런 효소를 이용해서, 어, 천연 소재를 만드는 이런 쪽으로 사업을 전개해 왔습니다. 아, 가끔 저 스스로한테도 묻습니다. 아미코젠이 왜 존재해야 되는가? 아, 산업바이오, 화학, 의약, 식품, 화장품, 환경 매우 넓은 분야입니다. 저희들이 이 분야를 다 할 수 있는 건 아닙니다. 단지 이런 화학 합성이나 화학 산업 분야에서 이것을 친환경적으로 바꿀 수 있는 그런 것을 하나씩 하나씩 바꿔가는 게 저희들의 임무입니다. 환경이나 제약이나 식품이나 화장품에서 저희들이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은 이런 연구를 통해서, 사업화를 통해서 지구 환경도 기여하고 결국은 인류 건강에 기여하는 그런 것을 우리 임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이런 일을 우리가 할 수 있다, 우리가 남보다 잘할 수 있다 라는 이유 때문에 저희들이 사업을 계속하고 앞으로도 더 확장할 생각입니다.
효소 공장도 세우고, 어, 세계적인 다국적 기업의 기술을 이전해서 성장할 수 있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천십일 년부터 오픈 이노베이션을 통해서 열두 개 회사에 투자했습니다. 그러나 이 열두 개 회사가 아주 작은 회사고 이제 스타트업 정도입니다. 그러나 각 분야에서는 최고의 기술자들입니다. 효소라든지 미생물이라든지 저희들이 말한 차세대 진단, 맞춤식 의학 이쪽 분야의 최고의 기술자들입니다. 해서 저희들이 못하는 부분을 이들과 함께 해서 저희 회사가 성장하겠다라는 전략으로, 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인간이 삼백만 년 전에 유인원에서부터, 어, 현재의 호모사피엔스까지 진화해 왔습니다. 이렇게 수백만 년이 걸려서 조금씩 진화하는데 자연적인 진화는 너무 오래 걸려서 산업으로 쓸 수 없는 거죠. 근데 유전자를 끄집어내서 작은 테스트 튜브 내에서 진화를 시킵니다. 이거는 삼백만 년이 아니라, 어, 일 년이면 어떤 목표에 도달하거나 일 년이나 삼 년 정도 하면은 우리가 원하는 수준의 단백질, 유전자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가능하기 때문에, 에, 맞춤식 효소, 이 기존의 화학 공정을 바꿀 수 있는 이런 산업들이 가능해진 것입니다. 어, 저희, 저희 회사는 이런 유전자 진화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어, 이렇게 만들어진 단백질 효소를 이용하는 것, 반응, 대량 생산하고 효소 반응을 통해서 식품이나 화장품 원료, 의약 원료를 만드는 이런 기술들, 통합적 효소 기술을 가지고 있고, 이런 유전자, 개량된 유전자를 생명체, 미생물에 넣어서 새로운 미생물을 만들어서 인간한테 유익한 물질을 만드는 이런 대성공학, 이런 분야에 집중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효소법으로 만드는 천연, 어, 소재를 이용해서, 어, health and beauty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이오 단백질, 단백질 의학은 오래가는 사업입니다. 이것은, 어, 한국이 바이오시밀러에서 세계 일 위 국가가 될 것입니다. 이천십팔 년이면. 그랬을 때 이 핵심 소재는 국산화돼야 된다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그래서 이런 protein A 레진뿐만 아니라 나머지 단백질 레진들도 같이 개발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쓰이는 레진들은 저희들이 인수한 아미코젠 차이나에서, 어, 레진들을 개발합니다. 어, 의약 합성용 효소들도, 어, 아미코젠 차이나에서 레진을 개발합니다. 제가 아미코젠 차이나를 인수한 이유는 이 레진 사업을 인수하기 위해서입니다. 이 회사는 약 육백억 정도의 매출을 하는 회사입니다. 바이오팜으로 진출하기 위해서 이 회사가 필요하다 해서 인수했습니다. 아, 그리고 여기 노란색으로 된 것은 저희들이 이, 이 경영권을 가지고 있고, 그 외에도, 아, 셀리더는 임상에 들어갔습니다. 제가 생각하기로는 가장 유망한, 어, one day therapy, 그, 어, 면역세포로서 하루 만에 치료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을 임상 일상에 들어가 있고요. 클리노믹스는 엔지에스, 유전체 기반의 진단, 질병의 모니터링 이런 분야에서 세계적인 회사가 될 것입니다. 생각보다 훨씬 빨리 진행돼서 liquid biopsy라고 해서 혈액에서부터 태아의 세포도 분석하고 암세포 백만 개 중에 있는 한 세포를 분리해서 진단하는 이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아, 저희들은 기술자들입니다. 여기에 매진하고 있지만은 결국은 사람이 행복하게 살아야 된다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망하지 않고 열심히 해서 훌륭한 회사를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